안녕하세요. 오늘의 일자리 매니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취업을 위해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도 미세먼지 불법 배출 시민참여감시단 채용 공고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미세먼지 불법 배출 시민참여감시단 채용은 서울특별시 스물다섯 개 자치구별 두 명씩 오십 명 채용하고 있습니다. 근무기간은 이십사 년 십일월부터 이십오 년 유월까지 팔 개월이며 근무시간은 주 오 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급여는 서울시 생활임금 적용하여 기본급 월 이백이십삼만 백이십사 원이며 급식비, 교통비, 출장비 등 제반 수당은 공무원 보수규정 및 지침에 따라 별도 지급합니다. 응시 자격으로는 공고일 기준 만 십팔 세 이상으로 현재 서울특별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자로 환경감시 활동 임무를 수행하는 데 지장이 없는 자, 상시 근무 가능한 시민으로 채용기간 중 겸직 불가합니다. 우대사항으로는 취업 취약계층과 관련 법률에 따른 취업 지원 대상자 가점 부여하니 채용 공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응시 원서 접수는 이십사 년 구월 이십사일 화요일부터 삼십 일 월요일까지며 일 차 서류 심사는 이십사 년 시월 이일 수요일부터 칠 일 월요일까지로 개별 통보합니다. 이 차 면접 심사는 이십사 년 시월 십오일 화요일 진행되며 삼 차 공개 추첨은 이십사 년 시월 십칠일 목요일 예정입니다. 응시 원서 접수는 이십사 년 구월 이십사일 화요일부터 삼십 일 월요일까지 칠 일간 진행되며 접수 방법은 서울 녹색경기지원센터 온라인 접수이니 이메일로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제출 서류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로 채용 공문 안내해드리니 확인하시어 관련 서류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서울 녹색환경지원센터 공이 육사구공 오사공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도 미세먼지 불법 배출 시민참여감시단 채용 공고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 더 신속한 일자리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저는 새로운 일자리 정보로 바로 돌아오겠습니다.